우리가 사람들을 만나면 나의 장점이 자꾸 부각되게 하는 사람이 있고, 나에게도 이런 추악한 모습이 있었던 거야? 내 자신에게 실망스러운 마음이 들 만큼 추잡한 모습을 끌어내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 연극성 성격장애, 경계성 성격장애 사람들이 후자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 라붐시크릿 tv 작가김상월입니다. 끼부리는 남자, 끼부리는 여자, 관종. 어느 곳에 있든 누구와 있든 언제나 주인공이어야 하는 사람, 민망스러울 정도로 이성에게 들이대는 사람, 평소 꽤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술만 마시면 확 바뀌는 사람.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 이런 분들 계실까요? 소시오패스, 나르시시스트도 힘들지만 오늘 알아볼 이 유형이야말로 많은 성격 장애 중 가장 감당하기 힘든 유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와우, 정말 어마무시하거든요. 이름하여 연극성 성격장애. 이름에서 느낌 빡 오시죠? 쉽게 얘기해 관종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쉬운 이름과는 달리 이 증상을 절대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어느 한 사람이 아니라 모두의 관심과 사랑을 나만 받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이때 벌이는 이들의 행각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고 그 수위 또한 장난 아닙니다. 앞으로 이성교제, 연애, 결혼을 소망하시는 분들께서는 특히 더 눈 크게 귀 쫑긋 하셔서 마지막 내용까지 놓치지 않으시길 추천드립니다. 또 짝꿍이 있으신 분들도 더더욱 이들의 특징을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내 짝꿍의 사랑과 의지와 상관없이 이 끼부리는 사람들은 막무가내로 들이대는 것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상대가 자신을 먼저 꼬셨다고 우겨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당하는 사람은 얼마나 어이없겠어요. 그쵸? 오늘 내용 정말 대박입니다. 연극성 성격장애는 단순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연극성 성격장애다 판단할 수 있는 진단 기준이 따로 있습니다. 총 여덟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그 특징들을 하나하나 여러분들과 살펴보겠습니다. 여덟 개 중 다섯 개 이상에 해당된다면 네, 연극성 성격장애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처음엔 다섯 개 이상 해당되는 여성 구독자님이 계시다면 혹시 상처받지 않으실까? 악성 댓글을 남기지 않을까? 어쩌지? 라고 고민도 했습니다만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괜한 걱정을 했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왜냐고요? 연극성 성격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나루와 마찬가지로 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증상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 마음 편하게 이들의 적나라한 동굴 속 탐험하기 전 우리 사랑의 빔타임 잠깐만 갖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정성 가득한 사랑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재밌는 제목을 지어보았는데요. 끼부리는 남자, 끼부리는 여자. 어때요? 재밌죠? 단 본 의미는 연극성 성격장애라는 것만 기억해 주세요. 일반 인구의 이에서 삼 퍼센트가 이 연극성 장애라고 해요. 특히 남자보다는 여자들에게 더 많이 나타나고 미국의 경우 칠십오 퍼센트가 여성이라고 합니다. 제 주변만 봐도 남자보다는 여성의 비율이 더 높긴 하지만 원래 이름인 히스테리성 성격장애에서 연극성 성격장애로 바뀐 이유가 이 성격을 여성의 한정지어 해석하지 않기 위해서라고 하니까요. 여러분 스스로 상황에 맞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극성 성격장애 판단 기준 첫 번째, 자신이 관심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불편함을 느낀다. 이들은 감정 기복이 아주 심한데요. 내가 늘 주인공이어야 하는데 관심을 받지 못하게 되면 이들은 극도로 우울해지고 불안해집니다. 만약 심기 불편한 이 상황에서 자리에 있던 누군가가 관심을 받고 있다면 네, 인정할 수 없어요. 곧바로 공격 들어갑니다. 그 사람을 깔아뭉개고 어떻게 해서든지 결점을 찾아내 아래로 끌어내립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내가 받을 사랑을 저 사람이 빼앗아갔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관심을 받고 있던 그 사람은 영문도 모른 채 죄인이 돼버립니다. 두 번째, 상황에 맞지 않는 성적, 유혹적, 도발적 행동을 보인다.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이 과연 있을까요? 네, 과연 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막무가내로 들이대는 사람들을 보면 와, 진짜 타고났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앞에 마음에 드는 이성이 나타났다고 가정했을 때 보통의 경우 상대의 취미나 성격도 보면서 조금씩 가까워지고 알아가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들은 상황에 맞지 않게 자기만의 방식으로 뜬금없이 성적으로 도발적인 행동을 하고 유혹합니다. 여기에서 상황에 맞지 않게 란 표현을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자리가 어떤 성격의 모임이 됐던 전혀 상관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이들은 오로지 내가 지금 관심을 받고 있느냐 안 받고 있느냐에만 온 신경이 집중되어 있을 뿐입니다. 나 이뻐? 나 이쁘지? 이쁘다고 말해봐. 나만큼 이쁜 여자 본 적 없지? 이들은 자신이 모든 남자가 한눈에 뿅 갈 정도로 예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유혹해주는 그 사람은 굉장한 영광이라고 강요하고 그렇게 세뇌시킵니다. 이 단계에서 그 사람을 받아주는 사람은 관계가 깊어질수록 조종, 착취, 주변과의 단절이 이루어지는 가스라이팅의 희생양이 되기도 하는데요. 가스라이팅이 이루어지는 단계별 특징은 지난 영상을 보시면 참고가 되실 테니 아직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빠른 감정 변화, 피상적인 감정 표현을 한다. 연극성 성격장애를 경계성 성격장애, 비피디라고도 하는데요. 비피디를 가진 사람들은 모든 걸 강렬하게 느끼고 극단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 기복이 심하고 피해망상, 충동적이고 화를 잘 내요. 극과 극의 성격이기 때문에 매일매일을 천국과 지옥을 넘나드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본인 자체도 아슬아슬한 삶을 살아가니 고단하겠지만 문제는 주변 사람이에요. 자신의 기분을 잘 맞춰주고 공주 대접 제대로 해주면 최고의 영웅이 되었다가 조금이라도 자기 성에 안 차면 한순간에 천하의 쓰레기로 둔갑시키기 때문입니다. 앞서 피상적 감정 표현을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피상적이란 본질적인 현상은 추구하지 않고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현상에만 관계한다는 뜻이에요. 상대가 누가 됐든 이 자리가 어떤 종류의 모임자리이든 관심 없고 오로지 내가 이쁘냐 안 이쁘냐, 나에게 얼마나 열정적으로 관심을 주느냐에만 신경 쓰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들이 내뱉는 말들은 깊이도 없고 본질과도 먼 딴소리를 해대기 일쑤입니다. 게다가 말까지 참 많은데요. 상대의 말에 관심도 없고 말할 기회 또한 주지 않습니다. 우린 이런 사람들을 대화 독점자라고 부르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본질과도 동떨어진 두서없는 말을 뇌도 거치지 않은 자기만의 언어로 자리를 독점하는 이들 곁에 남아있을 사람이 있을까요? 상상만 해도 머리가 아픈데 말이죠. 그쵸? 네 번째, 관심을 끌기 위해 신체적 외모를 활용한다. 연극성 성격장애 여덟 가지 항목 중 이 번에 이어 또 등장했습니다. 이들이 관심을 끌기 위한 수단으로 이토록 신체, 외모에 집착하는 이유는 뭘까요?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고 나에 대한 사랑과 감사가 있는 사람들은 타인의 관심을 구걸하거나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누군가 나를 사랑해주지 않더라도 이미 나 자신에 대한 믿음과 자존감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겉으로는 센 척, 강한 척, 있는 척 떠들어대지만 결국 본인은 알아요. 내면이 텅 비어있단 걸 말이죠. 내면 깊숙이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내 곁엔 누군가가 항상 날 지켜줘야 해. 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누구나 주인공이고 싶지 들러리나 엑스트라가 되고 싶은 사람은 없잖아요. 주변 사람들을 늘 들러리로 만들어 놓고 혼자만 영웅이고 싶어하는 이들에겐 그래서 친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성격 장애자들은 자신의 여성성, 남성성을 내세우게 되는 거죠. 왜?
내세울 게 없으니까요. 최대한 빨리, 최대한 적극적으로 진도를 뺍니다. 이들의 빠른 동거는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고요. 다섯 번째, 지나치게 인상적인 언행을 보이지만 구체적인 내용이 없는 대화 방식. 연극성 성격장애 관련 질병으로는 인격장애, 알코올 사용장애, 우울장애 등이 있는데요. 특히 주목할 사항은 알코올 의존성입니다. 지나친 알코올은 뇌 기능을 떨어뜨리고 순간 쾌락을 불러오는 도파민이 과잉 분비돼서 다시 술을 찾게 되는 알코올 중독에 빠지게 됩니다. 연극성 성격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알코올 의존성이 굉장히 높은데 거기에 말까지 많다면 네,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남의 말은 듣지 않고 목소리는 크고 매번 몸을 가누지 못할 만큼 술을 마시고 넘어지고 자해하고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이 너 때문이야 라고 뒤집어 씌우고 만일 도와주지 않았다면 천하의 몹쓸 쓰레기로 또 만들어버립니다. 간혹 이런 사람들의 말을 듣고 있노라면 이 사람이 쏟아내는 지금 이 말들이 과연 뇌를 거치기는 하는 걸까? 의문이 들 정도로 대화의 구체적인 내용이나 깊이를 전혀 찾아보기 힘듭니다. 여섯 번째, 자기 연극화, 과장된 표현을 한다. 이들은 자신이 찜한 희생양의 취향을 최대한 빨리 캐치해냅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누군가를 만족시킬 만한 사람이 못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가 좋아하는 것에 맞춰 연기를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나르시스트의 가스라이팅 수법과 비슷하죠? 왜? 빨리 그가 자신의 소유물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마음이 급합니다. 자신의 연기가 상대방한테 받아들여졌다. 게임 끝. 그 사람 내 말이라면 다 들어줘. 아마 내가 시키면 죽는 시늉이라도 할걸? 그러니까 너도 나한테 잘해. 사실 우린 남의 연애사에 별로 관심 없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기본값에 매너와 예의가 있어서 그저 들어주는 것뿐이었는데 이들은 자신이 마치 공주가 된 듯, 그의 배우자가 된 듯, 그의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는 것처럼 말하고 행동합니다. 자신만의 연극 속에 사는 거죠. 일곱 번째, 타인이나 환경에 쉽게 영향을 받는다. 내면이 텅 빈 사람들은 자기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타인의 말이나 환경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는데요. 그래서 감정이 극과 극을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자신의 짝꿍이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켜주지 못하면 상대를 비난하고 욕하고 깎아내리고 알코올 중독, 폭력, 심지어는 바람을 피우는 등의 파괴적인 행동 또한 서슴지 않습니다. 이렇게 행동하면 상대가 더 잘해주고 절절매고 자신의 위치가 올라가고 자신을 더 소중하게 여겨줄 거라고 생각하지만 글쎄요. 자신의 비정상적인 행동을 외부 환경 탓, 네 탓이라고 돌리는 이 사람들을 안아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여덟 번째, 대인관계를 실제 관계보다 더 친밀하게 생각한다.
늘 피상적인 인간관계를 맺어온 이들 곁에 오래 머물러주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별을 경험하죠. 그래서 이들이 쓰는 방법은 네, 실제 관계보다 더 친밀감 있게 생각하고 더 가까운 사이처럼 부풀려 말합니다. 왜냐하면 버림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라도 붙잡아 놓고 싶은 거죠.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면 나의 장점이 자꾸 부각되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에게도 이런 추악한 모습이 있었던 거야? 내 자신에게 실망스러운 마음이 들 만큼 추잡한 모습을 끌어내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 연극성 성격장애, 경계성 성격장애 사람들이 후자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신과 전문의조차도 가장 힘든 성격 유형이라고 말하고 심지어는 연극성 성격장애라는 진단을 내리는 일조차 매우 조심스럽다고 말씀하실 만큼 쉽지 않은 성격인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내가 찜한 사람이 내 말에 따르지 않고 떠날 것 같을 때 이들은 어떤 행동을 할까요? 술을 잔뜩 마시고 횡설수설하고 너 만나서 내가 이렇게 된 거지. 나 남자들한테 인기 많아. 꺼져버려. 라고 했다가 제발 날 떠나지 마. 붙잡기를 반복. 그것조차도 안 먹히면 협박, 자해, 자살시도, 심지어는 바쁜 경찰까지도 부릅니다. 지금까지 이 여덟 가지의 특징을 듣고 구독자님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과연 진짜 이런 사람들이 있을까 싶으시죠? 맞아요. 이해합니다. 저도 제가 직접 보지 못했더라면 믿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불행하게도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라도 구독자님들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그들은 자신의 증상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처음엔 불우한 가정사와 어린 시절을 들먹이며 가엾고 여린 어린 양의 모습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처음부터 악인임을 알아보는 일은 쉽지 않아요. 그래서 피해가 큽니다. 여린 여자의 진심을 뿌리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죠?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항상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매번 다른 결과가 나오길 바라는 것은 심각한 정신병 증상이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인데요. 부, 건강, 인간관계에 모두 적용시킬 수 있는 이 말이 오늘은 연극성 성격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께 딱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자기 건강도 돌보지 않고 운동도 하지 않고 책 한 권 읽지 않으면서 매일 똑같은 비정상적인 타락된 행동을 반복하면서 상대에겐 늘 특별 대우를 바라는 그들을 과연 여러분들의 귀한 에너지를 쓰면서 희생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성격 유형의 사람들 때문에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는 용기 있는 결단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용기 있는 결단이 새로운 우주를 창조하게 될 겁니다. 제가 늘 응원드릴게요. 영상 너무 집중해서 보시느라 좋아요 누르는 걸 깜빡하셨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은 영상, 따끈따끈한 영상 가장 빠르게 만나는 방법 모두 아시죠?
구독, 알림 설정 미리 해두시면 영상이 업로드 되는 대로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함께 나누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딱 세 분께 공유도 한번 해보세요. 좋은 지식과 정보가 높은 진동 바이러스가 되어 우리 모두 몸과 마음 건강해지는 삶 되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고 감사하며 살기 딱 좋은 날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하고 많이 많이 감사하며 살기로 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 한 시간 음악의 힘, 하루 십 분 내면아이 치유하기 두 권의 책을 쓴 내면아이 치유 작가 김상월입니다. 그리고 현재 인천 연수구 연수동에서 팔 년차 라붐 라이브를 운영 중입니다. 라붐 라이브는 상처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음악으로 치유해주는 치유 공간이자 힐링 공간이에요. 저 역시도 몸도 마음도 너무 아파 삶의 끈을 놓아버릴까 진흙밭에서 허우적거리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문득 내 안에 나를 발견하게 되었고 기적처럼 꿈같이 바뀐 저를 보며 한때의 저처럼 지금 너무 힘든 분이 계시다면 도움이 되고 싶다, 돕고 싶다 해서 탄생된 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라붐 시크릿 티비입니다. 맨발 걷기, 걷기 운동, 소금물 마시기, 음식 건강, 뇌 건강, 인간관계에서 겪게 되는 상처 극복법, 내 마음 알아차리는 방법들의 영상들이 그렇게 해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책을 읽고 싶지만 몸이 안 좋아서 시간이 없어서 못 읽으시는 분들을 위해 책 덕후인 제가 읽은 책의 지식과 고급 정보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몸마음 챙김, 동기부여 팍팍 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라붐 시크릿 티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